오! 역시 똑똑해. 음, 하다 보니까 되네. 음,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어이, 여러분들한테 괜히 어, 잘못 알려줄 뻔했잖아요. 석영블록, 석영블록, 다락문, 조약돌 담장, 자작나무 문. 아, 근데 자작나무 문도 없잖아. 그냥 문을 넣도록 할게요. 음. 짜잔. 어휴, 어휴, 어두워. 어이쿠, 어두워. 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는 이 옆에 집이 있었으면 좋겠으니까, 음, 아, 이 옆에다가 바로 짓는 건 좀 그런가? 그러면은 이쯤에다가 그냥 지어놓자. 이쯤이 좋겠죠? 이쯤? 여기가 딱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여기에다가도 집이 한 채가 있으면 좋을 것 같죠? 아니면은 여기 바로 옆에다가 할까? 자리를 선정하는 게 너무 어렵네요. 그러면 그냥 이쪽에다가 하도록 할게요. <laughs> 육십구여야 된다고 하네. 이렇게. 근데 너무 여기가 너무 좀 허전하니까 음, 언두는 한 것을 취소하는 거고요. 음, 여기를 하는 게 좋겠어요. 육십팔 번, 육십팔 번 쪽 여기. 이렇게? 어, 이쪽이 더 낫겠네. 이렇게 들어가지고 여기 부분에, 여기 부분에 딱 여기다가 딱 지을게요. 여기, 여기다가 딱. 앞에서 제일 끝부분에다가. 어. 일단 노란색 벼-, 점토를 이용하여 높이가 네 블록인 벽을 만들래요. 음. 노, 높이가 네 블록인 벽? 음. 둘, 셋, 넷. 여기보다는 조금 더 뒤에다가 짓고 싶으니까 여기다가 한 칸만 더 뒤로 할게요. 높이가 네 블럭인 벽을 만들라고? 여기가 다섯 칸이고 이번에 잘 셀 거야. 그리고 요렇게 어, 여기 두 칸인데 그대로 따라서 지금 만들고 있어요. 음, 어? 위에서 찍어서 몇 칸인지 모르겠어. 음. 아, 여기 위로 이제 한 칸만 나가는구나. 짠. 짠. 요렇게 들어가지고. 오. 그리고 여기가 세 칸이 이렇게 들어가지고 뿅. 근데 중간샷 같은 게 있어서 좋기는 하네요. 음. 그리고 여기가 네 칸. 이렇게 네 칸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요렇게 나와주면 돼요. 네 칸이 나오는데 여기도 네 칸이 튀어나오면 됩니다. 어. 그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쪽도 마찬가지로 어디가 마찬가지냐면 여기에서 일단 네 칸으로 여기를 쭉 이어볼게요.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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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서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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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요렇게. 요렇게 나오게 해볼게요. 요렇게. 오. 그리고 이쪽으로 쭉 이어주래. 근데 뭔가 좁은데 예쁘다. 그리고 내부 장식은 나중에 또 보여드릴게요. 내부 장식 부분을 보면서. 음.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꾸며달라고는 하는데 일단 여기 벽을 먼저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흠흠. 어, 노란 점토 이렇게 보니까 색이 진짜 예쁘다고요? 그러니까요. 음. 색감이 되게 예쁘다. 진짜. <laughs> 노란 점토 되게 안 쓰지 않아요? 되게 안 쓰는데 shader 빨이기도 하겠지만 근데 되게 예쁘네. 음. 근데 집이 되게 좁은 것 같은 감이 조금 있죠? 그래도 괜찮아. 그리고 석영블록이 들어가는 부분들을 알려드릴게요. 석영블록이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가 이제 창문이 돼요. 어떻게 창문이 되는지도 보여드릴게요. 너무 재밌어요. 표현이 너무 재밌는 것 같아. 이 책에서 나오는 건축들의 표현들이. 이런 거를 좀 배워보면 좋죠. 여기는 뭐가 다른 게 없는 것 같고 여기는 없고요. 음, 여기 요렇게 들어가지고, 그리고 음, 아카시아 나무 계단과 반블록을 이용하여 어, 지붕을 만들래요. 아카시아 나무로 지붕을 만드는 거는 아까랑 방법이 동일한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다른데 어떻게 다르냐면, 음, 여기에서 어, 어떻게 다르냐면 어떻게 다른지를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여기에 이걸 먼저 설치해야 돼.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어. 이렇게 먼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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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줘야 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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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줘야 되고, 그리고 여기를 아, 근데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응. 근데 아까 쟤는 저렇게 단이 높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 딴. 그리고 요 맨 위는 너무나도 당연하게 반블록이 들어가줍니다. 그런데 이게 어떻게 두 군데가 되지? 아, 이렇게 하고 여기에도 이렇게 반블록이 들어가주는구나. 신기해라. 그리고 요렇게 반블록이 들어가주고요. 음. 오, 좋아요. <laughs> 예쁘다. 아니, 아카시아 나무랑 이렇게 조합을 할, 해본 친구들이 있나요? 나는, 아, 나는 처음 해보는 것 같아. 요렇게, 요런 식으로 조합하는 거. 근데 나는 이쪽, 너무, 이쪽, 여기 말고 정면은 괜찮은데 측면에를 어떻게 설치를 할지가 너무 궁금해요. 물론, 물론 저기 저렇게 토대를 만들어 놨으니까 잘할 수 있겠지만, 대들보? 대들보를 만들어 놔서 잘할 수 있겠지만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음. 예쁘다! 근데 이거 이렇게 들어가는 거 아닌 것 같아. 뭔가, 뭔가 이거 아닌 것 같아. 여기가 반블럭인 것 같아. 그리고 이것도 아닌 것 같아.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아. <laughs> 이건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에 이게 들어가는 것 같은데? 어? 어떻게 되는 거지? 뭔가, 뭔가 잘못했는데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어. 음, 음, 여기는 맞고요. 여기가 이거가 맞았고요. 그리고 그러면 다 맞네요. 음. 괜히 바꿨어! 맞았는데. 짠짠. 여기까지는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이렇게 쭉 들어가 줍니다. 그림자가 집을 삼킨다. <laughs> 안 돼. 그림자 집을 삼키지 마세요. 이 부분이 이제 문제인데요. 이 부분은 아마 얘는 좀 비워놔야 될 거예요. 왜냐면 그림, 이 뭐냐, 지붕을 계단 블록을 만들 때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빠르게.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이어지거든요. 계단 블록은. 계단 블록은 진짜 잘 활용을 할수록 좋은 블록입니다. 이렇게 되기 때문이죠. 이렇게 겹쳐지기 때문이에요. 여기 보시면 또 이렇게 딱 겹쳐져요. 겹쳐지면 지붕을 만들 때 너무 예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어지게 이렇게. 음. 너무 좋죠? 근데 얘는 이쪽에 이어지면 안 되지 않나? 아니야, 이어져야 되나? 어렵네. 이렇게 돼야 되는 건가? 이 부분에 사진이 나오지 않아서 <laughs> 이 부분에 사진이 없는데? 제가 한번 임의로 해볼게요. 음, 이 부분은 일단은 여기를 만들어보고 짠, 짜잔, 짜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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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 부분이 좀 많이 애매하네. 많이 애매하긴 한데 어떻게 하는 거지? 일단은 반블럭으로 한번 해볼게요. 음. 어렵지만 설마 이렇게 하는 건가? 아, 여기는 이걸로 하면 되겠다. 아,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되잖아요. 여기도 이걸 잇는다라는 식으로 생각하면 되잖아. 근데 이, 이을 만한 그런 게 있나? 이렇게? 이상한데. 아! 아! 이렇게 하면 돼요.
오! 역시 똑똑해. 음, 하다 보니까 되네. 음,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어이, 여러분들한테 괜히, 어, 잘못 알려줄 뻔했잖아요. 예, 근데 저쪽 방식이랑 똑같긴 하네요. 어, 짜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요. 음.
계단 녀석 건축계의 자동 완성 기능.
아, 맞아, 맞아. 자동 완성 기능이에요. 짜잔. 이렇게 하면 너무 예쁘네요. 계단 녀석. 짠, 짠. 이러면 지붕까지 예쁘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완성이 된 지붕이 있는 집인데요. 여기를 이제 꾸며줄 거예요. 창문에다가, 어, 다락문을 붙이며 다락문을 붙여주고, 그리고 여기에 아카시아 나무 점토들, 아, 아카시아 나무 계단들을 이렇게 뒤집어주고, 여기에다가도 이렇게 뒤집어주고요. 뒤집어주고, 그리고 여기 뒤는 딱히 뒤집어주라는 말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뒤에는 담벼락까지는 뒤집어주지 않는데, 제가 보기에는 여기가 조금 우리가 보기에 여기에 왠지 석영블럭이 들어가면 너무 좋겠죠? 여기 이렇게 들어가지고 여기도 석영블럭을 넣었다면 다락문을 설치를 해줄게요. 그리고 여기도 석영블럭과 다락문, 이게 너무 표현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해주고 여기 옆을 조약돌 담장으로 쌓아줄 거예요. 이건 좀 이상했다. 이렇게 쌓아주고요. 근데 여기가 조금 이상하긴 한데, 음, 그냥 두 칸으로만 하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아니면 얘가 세 칸인가? 얘를 세 칸으로 한번 해보자. 세 칸으로 하면 더 예쁠 것 같아. 요런 부분들은 자기 재량으로 하라고 좀 남겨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그게 훨씬 더 낫지, 솔직하게 말해서. 어, 다 너무 다 따라하는 것보다 내가 여기는 이렇게 하고 싶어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안에 내부 장식은 나중에, 어, 제가 꾸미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음, 내부는 나중에 하는 걸로 하고, 그러면 이제 굴뚝을 만들어야겠죠? 굴뚝은 여기에서, 어, 여기 두 칸, 그리고 이쪽을 파주고, 어, 여기서 밑에서 한 칸, 요쪽에서 두 칸인 곳을 하나를 파고, 그럼 당연히 요렇게 어, 요렇게 파게 될 거예요. 그러면은 이 부분에는 노란 점토로 몇 칸을 한 거야? 한 네 칸? 어, 네 칸 정도를, 하나, 둘, 셋, 네 칸 정도를 올라갈 거예요. 짠. 근데 조금 더 높아야 될 것 같아요. 한 칸 정도는? 어. 아닌데 두 칸, 두 칸이니까, 아, 제일 높은 데서 두 칸이니까 이게 맞네요. 그리고 여기에는 원래 아카시아 나무 울타리가 들어가야 되는데 없기 때문에 제가 초록, 그냥 임의로 모드 블럭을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아카시아 나무 반블럭을 올려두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상위 버전에서 건축을 하실 때는 아카시아 나무 울타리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여기 문이 조금 컹스하지만 어, 도어 뭐 있나? 저 그러면 모드 블럭 중에 아무거나 해서 아카시아 나무 문이 지금 저의 버전에서 없기 때문에 이렇게 넣지만 이것보다 그냥 문이 더 낫겠네요. <laughs> 문 추가 모드를 넣을까 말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냥, 그냥 이런 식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타임 세트 영 번. 몇이 날까? 칠, 육, 오천? 네, 이렇게 해야겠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 어, 세 개의 집, 두 개의 집과 풍차를 하나 만들어 봤는데요. 만드는 시간이 그냥 한 약 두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제가 손으로 거의 다 만들었고, 월드 에딧은 한 세네 번, 다섯 번 뭐 이렇게밖에 안 쓴 것 같아요. 정말 지붕 저거 만들 때 잠깐 그렇게 만든 것 같은데, 너무 제가 왕초보인 곰다비가 아무리 책을 번역을 해서 한번 읽어봤다고는 하지만, 한 번은 아니지, 여러 번 읽어봤죠? <laughs> 근데 그렇다고는 하지만 건축 실력을 그렇게 늦지, 늘지를 못했었는데, 이 책에 나온 거대로 이렇게 지붕도 만들어 보고 예쁜 지붕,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예쁜 굴뚝이 있는 집을 만들어 보고, 그리고 풍차까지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마을 만들기는 이렇게 일 일차는 종료를 하고요. 이 일차까지 진행을 한 뒤 이 일차가 끝난 뒤에, 어, 편집 영상으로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어, <laughs> 이 일차 영상에서, 어, 봐요. 빠이용. 빠이용. 이 일차 영상에서는 이벤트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음.